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. 안녕하세요. 27년 경력의 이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무거운 마음으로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카카오토를 빙자해서 뭐 중고차라든지 밴드, 그리고 이 카톡방 이런 것을 허프로의 신뢰를 이용해서 하는 곳이 아주 많습니다. 이 허프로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허프로는 중고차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소개도 하지 않습니다. 카카오토는 뭐 인스타라든지 뭐 단톡방이라든지 그리고 밴드, 카페는 제가 이 카카오토 카페를 하나 갖고 있습니다. 블로그도 그렇고요. 이런 것을 통해서 마치 카카오토의 허프로인 마냥 하면서 이 사기를 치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 분명히 여기서 허프로가 말씀드리지만 카카오토 이름을 도용하면 바로 전부 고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산업재산권 등록증이라고 이 상표법을 보시게 됩니다. 제35류에 보시면 자동차 중개업 등 20가지, 쉽게 얘기하면 뭐 자동차 용품, 뭐 관리업, 뭐 장사업, 정비업, 그리고 중고자동차, 제가 받을 수 있는 것은 다 받아놨습니다. 그리고 36류에 보시면 이 금융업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제가 이미 상표법을 전부 다 갖고 있습니다. 장장 제가 1년 6월에 걸쳐서 이 상표법을 등록을 한 것입니다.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상표법을 낸 것은 뭐 남을 고발해서 돈을 뜯어낸다 뭐 이러기보다는 방어 차원에서 제가 이 상표법을 받은 겁니다. 그러나 지금 현재 뭐 카카오톡을 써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종종 많은데 그분들이 나쁜 짓을 안 하기 때문에 허프로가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. 앞으로는 카카오톡을 빙자해서 나쁜 짓을 한다면 주식회사 화인을 통해서 전부 민형사상 고발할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허프로는 절대 중고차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밴드, 블로그, 카페, 요즘 사기 사건이 아주 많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이 카카오톡을 빙자해서 이 사기를 당하시거나 좀 수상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전화번호 옆에 나가고 있습니다. 허프로 직통전화입니다. 그리고 우리 카카오토 직원들은 전부 명함이 있고 또한 저하고 같이 찍은 이 사진들이 있습니다. 요즘 사기가 아주 극성을 부리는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 좀 조심하시기 바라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카오토 상표를 도용한다면 바로 고발을 할 테니까 지금 카카오토를 빙자해서 쓰시는 분들은 전부 다 내려주기 바랍니다. 이번 달 말까지 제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저를 빙자해서 내 사진을 도용하고 하는 분들 10월 1일서부터 이 고발 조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허프로가 이렇게 강하게 나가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. 우리 카카오토 시청자분들이 혹시라도 이 사기를 당할까 해서 이런 영상을 찍습니다. 허프로는 시청자분들의 이 믿음 그리고 신뢰, 이 사랑을 먹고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. 앞으로 10월 달서부터는 고발 조치와 함께 우리 카카오토 직원들의 전 사번을 허프로가 부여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사번을 확인하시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금방 아실 겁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정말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 한마디 하겠습니다. 세상에 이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. 유독 견적이 비슷한데 유독 견적이 싼 곳은 바로 100% 사기입니다. 그리고 계약서를 2장을 이면계약까지 이렇게 쓰는 것 역시 100% 사기입니다. 조금이라도 좀 의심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계약금이라든지 서류 이런 걸 먼저 보내지 마시고 허프로 지금 옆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. 허프로한테 물어보십시오. 그럼 허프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